선 집들이를 할게요. 제가 살던 집이에요. 이번에 들고 갈 짐이 엄청 많죠? 이 거실이에요. 제가 자주 사용하던 공간이고 여기는 부엌입니다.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원래 침대를 빼고 책상을 넣어서 사용했던 공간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먼지 화장실인데 어, 저는 자주 사용하진 않았었어요. 그리고 안방인데요. 제가 잠자던 공간이고 정말 안, 안락한 공간이었어요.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던 여기 베란다 야경이에요. 일군을 잠깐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살라 공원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와, 아, 여기 뻐르지. 오늘이 이 집에서 진짜 마지막이에요. 오늘이 아니다. 지금이. 지금 이 집에서 마지막 날이고, 저는 오늘 이 집에서 청소를 다 하고, 이제 짐을 다 싸고, 이제는 정말로 썬바이 떤선여수로 가려고 합니다. 떤선여 공항으로 가려고 하는데, 우리 먼지가 사라졌어요. 하, 지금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걱정이에요. 친구들 선물도 있는데 버리고 갈 수도 없고, 저 요가하는 선생님께서 논라라고 베트남 전통 모자 사주셨어요. 진짜 근데 여기에 제 이름 새겼어가지고 하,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예쁘게 적어주셔가지고 제가 이걸 놓고 갈 수는 절대로 없어서 어떻게 해서 <laughs> 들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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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가야죠 뭐. 이번에 이 년 동안 너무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해가지고 진짜 베트남 떠나는 게 실감이 안 나요. 주변 이웃집 사람들이랑 되게 친해졌는데 아까 인사는 했어요. 우리 먼지가 어디 갔지? 먼지, 먼지, 먼지 여기 있어. 안방에 있었어요, 우리 먼지가. 우리 먼지도 이제 가기 싫나 봐요. 응. 어휴, 싫어, 싫어, 어휴, 싫어, 어휴, 싫어, 어휴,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먼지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떡하지? 큰일 났어 지금. 어이 먼지야. 우와.
Rồi mình xuống dưới rồi lên có sao đâu.
야,
Xuống đưa tụi em nó xuống rồi lên.
야, come on.
Ôi, ngại ngại. Ngại. Cảm ơn nha. À, chưa trả tiền. Quên quên. Bao nhiêu hả? Hai trăm nghìn. Ô. Ô. Đô la được không? À, chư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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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ưa. Ồ, hết hồn hết hồn. Cảm ơn nha. Cảm ơn. Yeah, I love Vietnam. I love you. Ah, I love you. <laughs> I love you too. Yeah. Cảm ơn nha. 감사합니다. Ồ, chỗ này có nhiều người đúng không? À, bên kia nè.
그리고 먼지포를 사려고 하는데 앞에 사람이 진짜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변에 어떤 게 있나 이렇게 쳐다보고 제가 찍고 싶었던 영상 한번 촬영해보고 그리고 저 춤도 한번 춰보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떤 한 사람이 자기가 먼저 할 거라고 이 종이를 딱 던지고 가는 거예요.
Không có gì chị.
이 착하신 승무원 분이 저 먼저 해주셨어요. 비즈니스 라운지에서는 그냥 앉아있다가 간단하게 음료 좀 먹다가 비행기 탑승을 했어요.
먼지 괜찮아?
이불 정리도 하고 그리고 신발도 갈아 신었답니다. 어, 대한항공 이불이 참 좋더라고요. 따뜻해가지고 들고 가고 싶었는데 안 뜬대요. 입국 수속 때 필요한 서류 작성을 하고
죄송한데 항공편 아, 케이 육팔사입니다. 육팔사. 네, 감사합니다.
촬영하다가 갑자기 제 옷이 이상해서 봤더니 어머, 제가 거꾸로 입었던 거예요. <laughs> 진짜 당황스러웠는데 뭐 볼 사람도 없고 해서 그냥 입고 있었어요. 와, 비즈니스는 창문이 세 개, 세 개나 있더라고요. 와, 진짜 짱 좋았어요. 승무원들도 방화복 입고 계셨고 그리고 제 옆자리는 비어있어서 개이득이었어요. 이제서야 비행기 탔다는 게 실감이 나고 이륙을 한다는 게 너무 즐거웠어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기내식도 간편하게 만들고 그리고 라면이나 아이스크림도 없었어요. 이제 베트남이 마지막인데 뭐 슬프거나 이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야경 주구장창 구경하다가 그러고 말았어요.
야, 호치민. 게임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끄고 한국으로 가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어떻게 가는지 이런 거 확인했어요. 와, 의자 끝까지 눕혀져요. 와, 짱이에요, 짱. 지금 자려고 이불 정리를 하고 있었고 이불 정리를 하는데 갑자기 조명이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불 켜고 그리고 조명 켜가지고 이불 정리 마저 하고 안전벨트도 하고 저희는 잠시 잘게요. 안녕. 저 갑자기 깨가지고 먼지가 걱정이 돼서 먼지를 데리고 지금 화장실에 왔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보니까 화장실에서 잠시 볼일이나 이런 거 볼 수도 있다고 해서 잠시 꺼냈는데요. 애가 너무 힘들어하는 게 보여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지금 잠시 화장실에서 먼지를 꺼내는 상황이에요. 애가 딱 붙어가지고 덜덜 떠는 거예요, 진짜. 애가 덜덜 떨어서 추운 줄 알고 이렇게 감싸주고 있어요. 음, 진짜 애가 딱 붙어가지고 한숨도 못 잤나 봐요. 그래서 진짜 얌전한 애인데 너무너무 제가 미안한 거 있죠. 애가 눈이 부었는지 충혈이 됐는지 약간 너무 불쌍한 눈빛이었어요. 음. 저 안으니까 그제서야 눈을 감는 거 있죠. 제가 진짜 눈물이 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까지 데리고 가야 하나 싶기도 하고 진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그런 순간이에요. 먼지를 케이지에 넣고 다시 자리 돌아와가지고 저기 발 아래에 놔뒀어요. 제가 자리를 돌아와서 보니까 기내식 먹을 시간이더라고요. 기내식 주문을 했는데 저는 물고기를 생선을 주문을 했어요. 기내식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안에는 mashed potato랑 생선구이, 그리고 당근, 브로콜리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새우 샐러드랑 또 새우 샐러드랑 저 야채 샐러드랑 과일 이렇게 있었어요. 에피타이저로 빵이랑 버터가 나왔어요. 맛은 다 아는 맛이었어요. 기내식에 있던 새우가 진짜 맛있던 거 있죠? 완전 탱탱해가지고 완전 폭풍 흡입했다니까요.
잠시 화장실에 왔어요. 위에서부터 뭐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넣고, 음, 뭐지 이건? 아, 휴지. 전 양치를 하려고 하는데, 오, 칫솔도 있고, 오, 치약도 있네요. 다행이에요. 짱. 제가 지금 반바지 입고 있어서 진짜 추워요. 어, 너무 추워. 치약을 다 짜서 여기 버리고, 그리고 저는 양치를 할게요. 어, 여기 변기 커버 있어가지고 빼려고 하는데, 아, 찢어졌어. 아, 이런. 안 돼. 이거는 버리고 다시 조심스럽게 꺼내볼게요. 살살. 오차, 성공. 한 손으로 변기 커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안 돼, 안 돼. 잠시, 아, 안 되네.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맞나? 이렇게 맞죠? 아, 안 돼, 안 돼. 잠시만요. 너무 안 돼갖고 잠시 옆에 내려놓고 변기 커버를 이렇게 씌워놨어요. 다들 아시죠? 이 변기 엄청 시끄러운 거. 어우, 으, 시끄러워. 이 소리는 몇 번은 들어도 적응이 안 돼요.
five oh five A M on Saturday in December.
와, 이제 인천으로 사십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드디어. 할 수 있는 게 없어갖고 좀 지쳤어요. 아, 뭐하지 이제? 다시 누워가지고 저는 잠을 자보도록 할게요. 저는 잘게요. 바이바이. 짜잔! 보이시나요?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착륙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인천공항 가는 길도 보이고 진짜 다 왔어요. 와. 오, 이제 활주로도 보이고요. 대박. 드디어 진짜 한국에 도착했어요.
사실 한국을 다시 보니까 제 마음이 좀 싱숭생숭했던 것 같아요. 진짜 뭉클하기도 했는데 한국에 와서 너무 행복해요.
괜찮아? 응? 뭔지. <clears throat> 다행이다.
바로 나가려고 지금 대기 타고 있어요. <laughs> 자, 이제 진짜 갑니다. 저희 놀라와 함께. 먼지도 엄청 고생했어요, 진짜. <gasps> 입국 수속 줄이에요. 엄청나죠? 저는 정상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관문 통과하는 길이에요. 진짜 고생했는데 잘 도착을 했고, 진짜 저 마무리 서류를 작성을 하고, 네, 이제 자가격리 신청을 해가지고 피씨알 검사 다 받고 이제 입국을 완료했습니다. 한국에 입국하기 힘드네요. 마지막으로 울산 가는 길이에요.